이게 소나무인데 이렇게 보시면 꼭 어린아이 손 벌리고 있는 모습하고 거의 비슷해요. 되게 신기해요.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보이는데 여러분들 보기에는 어떤지 모르겠네요. 이거는 저 밑에서 올라오면서 이렇게 밑에서 봤을 때 너무 신기하게 생겨서 제가 이렇게 영상 하나 찍습니다. 이렇게 보면 또 밑에서 보면 또 틀려 이렇게. <laughs> 아무튼 재밌습니다. 고산에 죽은 고목인데 생긴 거 보십시오. 무슨 혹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이렇게 고산에 다니다 보면 특이하게 생긴 이런 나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여기는 완전 바위 뭐 잔돌 같은 지역인데 이런 데가 산에 다니기 되게 힘들어요. 이렇게 나무 이 조각하신 분들은 이런 나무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